저는 준영입니다. 오늘 이걸 플레이해보겠는데요. 이야, 가라! 가라, 왔다. 내가 없을 거야. 내가 없을 거야. 내가 없을 거야. 이또, 이또, 이 뭐야, 쟤 엄청 강해. 있다.
이건 뭐야?
이거, 두.
점프구나.
아, 되었어.
나도 할래.
가라. 안 돼!
점프, 점프.
역시 어렵네요.
Yes. 준비, 시작.
이야.
아, 저 니니입니다. 호, 호.
어이, 니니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 저, 왜 니니랑 하냐? 할 사람이 없으니까. 오지마. 야.
거의 다, 저, 거의 내가 없을 거야, 내가 없을 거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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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준비돼서 나갈래, 준비돼서 안 돼. 내가 질 뻔했다.
준비, 시작. 일로 와. 자. 짜, 따.
아, 아,
자. 어, 뭐합니까?
어, 몰라요.
아.
내가 뭐, 뭐지, 노란색인가?
아니, 내가 노란색인데. 아.
어, 이거 뭐야, 이상해.
마. 깨우. 후.
아니다, 파워.
점프 피.
아니, 시간 별로 안 남았어. 시간 별로 안 남았어요.
이어.
내가 이겼다. 아싸, 별 두 개.
잠깐만, 우리 이거.
따따라따따.
여러분, 어, 우리, 어, 이거 하지 말고 이거를 합시다.
네, 뭐야?
어, 새로, 이거.
아, 이거요? 이거 재밌죠, 뭐.
자.
딴딴따다단.
딴따라라라.
어, 우리 스킨 이걸로 하자. 영아, 영. 너 골라. 형, 그거야?
어, 잠깐만, 나, 아니, 나 아닌데?
와, 눈이. 어,
나 아닌데?
응, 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잠깐만, 어, 이게.
같이 하는 게 아니어서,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누르는 건가? 혹시?
잠깐만. 뭐야? 이게 뭐죠?
왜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꼭 갈아입을래요?
덤벼, 아, 허!
와, 어이, 덤벼, 덤벼.
후, 어, 별, 네.
챔피언이랑 덤비는 건 진짜 처음인데.
저, 어, 닌닌이랑, 어, 덤빕니다. 준, 준, 준영이맨, 어!
와, 와, 와! 우와, 우와.
어, 우와, 우와, 아야. 닌닌 파워! 허!
빠.
어, 뽀뽀한 것 같은.
맞아.
흐아, 가각!
아, 어떠냐, 나의 맛이.
야, 계속 움직여.
움직이고 있잖아요.
흐아!
네.
아, 뭐지?
내가 갈게요.
아이, 뭐 하는 거야.
와.
안 돼.
에이, 야.
아, 나, 안 돼.
빡.
안 돼. 아, 덤벼, 덤벼.
야리야리야리.
아, 너 뭐지? 어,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어.
흐! 흐, 점프, 점프, 아우.
와우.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어, 형아지 당연히. 형아지 당연히.
네, 제가 이겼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준비 시작.
와, 너무 어렵다. 역시 상급의 챔피언이야.
호!
상급의 챔피언이야, 역시.
호! 호! 호!
상급의 보스는 역시 너무 강해.
나 상급의 보스가 내 삼급의 아, 야야야야! 아야.
오, 한번 날렸고.
아,
상급의 보스 내가 없애주마.
아이, 아이, 날라갔다. 어!
와, 역시 강해 상급의 보스.
흐!
어이, <laughs> 나 못 잡았지. 나 경찰이라고 안 해.
아! 나도 경찰인데.
아니, 경찰끼리 근데 왜 싸워?
아! 아야. 모르고 때려붙다. 아, 저, 저, 덤벼! 일로와.
가더라.
움직여! 비싸! 비싸이 점프! 호, 점프!
아우, 당신이 무슨, 아, 이거 뭐요?
호, 저! 이 애벌레 같은 이, 아야!
애벌레는 무슨.
아! 이 애벌레! 이야! 아우, 애벌레. 아우,
와, 이거 너무 어렵다.
애벌. 이 애벌레.
와, 진짜.
애벌레. 내가 애벌레를 없앴다. 아야! 애벌레 없앴는데, 나. 허! 야! 아, 야, 날렸다.
아, 이번 판 내가 이기면 나는 뭐가 되지? 챔피언?
아니?
왜?
아무, 이건, 이건 영상이니까.
아, 맞다.
하!
아, 네.
점프 스텝! 오! 허! 아!
아, 뽀뽀.
어, 뽀뽀한 것 같아. 허!
아이, 내가 내 맛이 어떠냐?
까까까까! 허!
거의.
야!
안 돼!
밀치고.
야, 빡, 빡, 빡.
허! 파! 파! 넌 안 된다! 아! 허!
키스하자.
허!
우리 키스하자.
그래, 아유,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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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렸다.
와, 뭐냐. 우리 키스하자.
그래, 일로 와.
알았어.
하!
키스가 왜 이래?
어, 애벌레 스텝 됐다, 드디어. 어? 안녕?
머리 확실히 뒤로 가라. 아, 이건 뭐야?
야! 애벌레, 애벌레가 됐네, 진짜.
우리 침대 위로 올라가자.
아, 아니야. 어, 침대 위에 점점 밑에 어렵다. 이 똥꾼 녀석.
형아, 나한테 와, 형아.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아, 아,
나한테 오라고, 나한테 오라고. 당신이 나한테 오세요.
아. 아, 싫어.
아, 나한테 오세요.
아야, 계속 움직여야지, 너도.
예, 스텝, 스텝.
스텝, 스텝. 허, 허.
키스.
미, 밀쳤다, 발로. 허, 허, 아, 아, 박치기!
왜 자꾸 우리 키스하자. 아, 키스.
오! 아야.
아우, 아파라.
애벌레가 된 기분.
어, 우리 키스해요.
흐아!
키스.
발로 찼다 얼굴을.
키야, 키야, 키스.
흐아! 키스, 키스! 아! 키스가 왜 이래?
<laughs> 키.
으아! 키스가 왜 이래, 이건! 이게 이런 키스는 다 뭐야?
아,
아, 날렸다.
이런 키스가 있었나?
아, 이런 키스는 또 뭐야? <laughs> 담배, 담배.
우리 뽀뽀해요.
일로 와, 너가 와야지.
우리 뽀뽀해요.
허!
뽀뽀해요. 뽀뽀해요.
일로 와.
뽀뽀해요. 안 돼.
박치기.
아이, 나 뽀뽀하려고 했는데.
일로 와! 박치기!
안 돼.
<laughs>
와, 어렵다. 우리 키스해요, 키스.
으아! 싫어요, 키스, 키스! 야, 일로 와. 키, 키스, 키.
키스. 와, 방어다. 아, 뭐야, 이렇게도 때릴 수 있었어.
하! 아야!
아, 이렇게 내 맛이었더니, 안 돼.
아!
와, 우리 이거 왠지 순서대로 되는데?
허! 어, 허! 태, 스테!
이거 왠지 순서대로 안 돼. 순서대로 안 되잖아. 방어, 방어. 화다, 화다, 화다.
허!
오이.
허! 잡아! 이겨! 아, 따, 허, 따프!
안 돼. 와, 이거 진짜 이상하다.
전 닌닌입니다. 저, 저 그동안 레드였습니다. 닌닌이 레드였어요, 그동안.
치사해.
아, 왜? 치석은. 자, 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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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가! 잠시만! 야, 짰다!
와, 나 가만히 있었는데 이렇게 된 줄이야.
허!
이번 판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닌데.
세 개만 더 하면.
야, 너 움직여야지.
화! 이번 판은 내가 이긴다!
아우! 아우!
안 돼.
아우야!
야우야, 엄청 아프다.
아우야! 아우, 아프다. 어, 애벌레.
아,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아, 아.
와, 내가 한번 이겼다.
자, 드디어 시작! 아, 나.
야, 나 좋아. 음.
아니야, 그런 거 없어. 도발 없어. 도발 없어.
와.
되돌려치기! 으어?
<laughs> 안 돼.
따! 다시 되돌려치기. 호!
또!
돌, 아, 야, 왜 발로 찼냐?
키스하려고.
호, 되돌려치기!
아, 뭐야, 키스가 이런.
아, 가, 가, 가. 키스의 힘!
삐겼으면 좋겠다. 안 돼. 삐겼으면 좋겠다.
하!
오이카.
하! 키스의 힘!
아, 키스의 힘은 무슨.
하! 아, 가, 가. 키스의 힘! 자, 마지막 판.
형아, 나 십 퍼야. 나 충전해도 돼?
준비. 싫어. 나 충전하고 있어.
오, 몇.
이 멸종된 동물!
멸종, 멸종, 멸종.
이 멸종된 동물이야!
아,
멸종된 동물은 잡아야 해! 잡아라!
아우, 나쁜 동물.
너가 나쁘잖아! 야!
어하.
아!
아, 으악, 이 키스 대장, 키스 대장.
안 돼. 슉, 슉, 슉. 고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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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만.
네, 네, 오늘 영상 끝.